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만 찬양하고 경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아멘.
네, 우리는 또 히브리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적인 박해가 있었거든요. 박해가 있으면서 이들이 다시금 유대교로 개종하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여전히 그 유대교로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박해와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는 무엇을 품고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으셨어요. 우리를 구원받는 백성으로 인도하셨어요. 그 분께서 오늘 말씀에 의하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 예수님께서 지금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성도들 안에 지금 함께 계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으로, 이 환난으로 고민하고 다시 배교하는 일이 어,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우리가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품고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을 겪게 되죠. 그때마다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 되시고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여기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세요. 절대로 여러분들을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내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 지금 나와 함께 계시죠. 나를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어, 세상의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지 않고 우리가 예수님을 한 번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실 때 어, 예수 예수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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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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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어려움과 힘듦이 찾아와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성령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